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. 일월 오일 목요일입니다. 이제 내일이면은 이번 주도 다 지나갑니다. 이렇게 세월은 도도히 흘러가고 있습니다. 이 세월 앞에는 우리 인간은 나약할 수밖에 없습니다. 참 늘 안타깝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세월이 가는구나. 이렇게 시간이 가는구나. 세월이 나를 속이는구나. 시간이 나를 배반하는구나. 아, 이런 생각이 들죠. 특히 우리 싱글들은 누군가를 만나기 위해 가지고 모임에 나오시기도 하시는데 참 힘들죠. 공개군을 드리기 전에 이번 주 토요일 날 모임을 하죠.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. 그러고 보니까 말이죠. 내일 모레입니다. 아직까지는 이렇게 예약이 저조하십니다만 이번 주에는 한 이십오 명에서 삼십 명이 참석을 주실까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만 남녀 비율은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. 우선 공개 구원 명단을 보내드리기 전에 드려야 될 말씀이 있습니다. 이 내용은 늘 가끔 드리는 내용인데 참 이것이 시정되지 않고 있다는 얘기죠. 늘 새로 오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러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전화번호들을 이렇게 교환을 하시죠. 아, 한 이 주 전에 만난 커플들이신데 이 문자를 이렇게 자주 보내신다고 합니다. 본인도 이렇게 답장을 해주시는데 본인은 반드시 이렇게, 아, 글자를 이렇게, 아, 이렇게 손으로 눌러가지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는데 이 남성위원님은 계속 문자를 퍼가지고 보내신다는 겁니다. 이 그림도 퍼서 보내고 무슨 그 뭐 짜파게티 이런 것도 퍼서 보내고 뭐 희한한 거 다 퍼서 보낸다고 합니다. 동료들하고 아, 식당에서 식사를 하면 된장찌개, 김치찌개 그것도 다 먹고 난 것을 사진을 찍어서 보내고 이제 먹었다고. 아, 그게 하나의 소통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받는 사람은 참, 참 기분이 묘하죠. 근데 중요한 것은 말이죠. 아, 만나기로 시작을 하였는데 만나기로 날짜를 정했는데 이 남자분, 남자분이 계속적으로 이 그림을 보내더라는 것입니다. 그림. 그림은 말이죠. 구두짝이 빵꾸난 거. 그것도 어떻게 어디서 구했는지 모르지만 그것을 이렇게 사진을 찍어가지고 보냈다고 합니다. 사진이 빵빵, 그 구두가 빵빵 구멍이 난 것을 말이죠. 참 이것이 무슨 뜻일까? 무슨 뜻일까? 생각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.
그래서 이분이 구두를 사달라고 하는가 보다. 그래서 마침 구두 티켓이 뭐 있었다고 합니다. 구두 티켓이 있어서 그것을 드릴까 이런 고민도 많이 했는데 참 희한하다. 그리고 이 남녀지간에는 구두를 선물하는 거 아니라고 합니다. 신고 도망간다고 말이죠. 그런데 계속 구두짝을 보내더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왜 그 구두짝 빵꾸난 것만 보내느냐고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내가 이렇게 구두장이 빵꾸나도록 열심히 뛰어다니면서 일을 한다고. 그러면서 그것을 계속 오늘도 신발장이 빵꾸나도록 이렇게 돌아다녔다고 보내더라는 것입니다. 참 이 대답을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나 여성분이 참 묘하다고 뜻을 모르겠다고 저한테 이 뜻을 좀 가르쳐 달라고 얘기를 하더군요. 뜻이나마나 이것은 귀신도 모를 것 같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나도 모르겠다고 말이죠. 구두짝을 왜 이렇게 빵꾸난 것을 사진을 찍어서 보내는지 참 답답합니다. 그래서 이 여성분이 생각 끝에 이것은 뭔가 잘못된 것 같다. 뭔가 잘못된 것 같다. 그래서 약속을 취소하였다고 합니다. 그 약속을 말이죠. 처음 만나는 약속을 취소하였다고 합니다. 늘 이렇게 사진을 보내면 무슨 그 잠옷 같은 거 있죠. 잠옷 같은 거, 빵꾸난 거, 그런 것도 사진을 찍어가지고 보내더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또 잠옷을 사달라는 것인가 또 이런 생각도 했는데 또 구두장 빵꾸난 것을 이렇게 보냈다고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모르겠다고 말이죠. 제가 볼 적에는 정신적으로 좀 이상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말이죠. 이것이 정상적인 사고가 아닙니다. 보낼 것도 많고 아, 좋은 글들도 참 많은데 왜 구두장 빵꾸난 걸 보내고 잠옷 빵꾸난 것을 보내는지 저도 그것은 의문입니다. 근데 중요한 것은 이분이 말이죠. 박사학위까지 나왔다는 얘기죠. 박사학위. 그래서 인생은 말이죠. 학위가 필요 없습니다. 육십이 넘으면 누구나 인상대학교, 인간대학교, 대학교를 나 나왔으니까 학력을 따지는 건 참 문제가 아닌가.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공개고인입니다. 여성 오십팔 세 되셨습니다.
이분은 재혼하실 분을 찾는데 미녀이십니다. 수지에서 오십니다. 여성 육십사 세 되셨습니다. 이분은 친구로부터 뭐 좋으면 재혼을 해볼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근데 이분은 이제 두 번째 나오시는 겁니다. 두 번째. 아주 깔끔하게 생기셨죠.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성 육십오 세 되셨습니다. 육십오 세. 이분은 말이죠. 사 년 연하를 찾습니다. 사 년 연하. 사 년 연하의 남자라. 사 년 연하의 남자가 과연 이 여성을 만날까? 저는 그런 생각을 했는데 뭐 거기에 대한 반대급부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여성분이 자동차가 없으면은 자동차는 우선 본인이 마음에 들면은 사주겠다고 합니다. 왜냐하면은 데이트를 해야 되니까 말이죠. 경제적인 건 따지지 않는다고 합니다. 그 대신 마음에 들어야 되는데 뭐 어디 가서 물어보니까 딱 사 년 연하가 좋다고 합니다. 무슨 띠 무슨 띠 무슨 합으로 이어져 가지고 백년 해로를 한다고. 그 어디 점술 보시는 여인께서 그 정도는 투자해야 된다고 그랬다고 합니다. 그래서 나한테 그것이 맞느냐고 그래서 그거는 나도 모른다고 하였습니다. 아, 여성 오십육 세 되셨습니다. 오십육 세. 젊으시죠? 예쁘십니다. 참고가 되시길 바랬습니다. 남성 육십팔 세 되셨습니다. 전문직 중에서 근무를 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. 남성 육십삼 세 되셨습니다. 개인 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이신데 이분도 재혼을 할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. 본인 상가도 다 가지고 계신데 말이죠. 조건은 참 좋습니다. 남성 육십사 세 되셨습니다. 육십사 세. 육십사 세라. 육십사 세. 개인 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이신데 처음 참석하시는 분이십니다. 남성 육십칠 세 되셨습니다. 이분도 처음 참석하시는 분이십니다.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제가 아는 그런 친한 선배 중에서 이런 분이 있습니다. 이 정치적인 성향이 아주 진보적인 아, 그런 분이시죠. 그분은 꼭 네이버 기사에서 보면은 보수적 색채가 아주 강한 조중동 기사를 늘 읽는다는 얘기죠. 제가 그분에게 여쭤봤습니다. 선배님은 진보 성향이면서 왜 보수적인 그 기사만 맨날 보느냐고 얘기를 했죠. 그랬더니 상대를 알아야 대응할 수 있다는 것이죠. 상대를 알아야 이 다른 생각에서 배울 점이 많다는 것이죠.
익숙한 방법은 새로운 생각의 적입니다. 제가 볼 적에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반대 성향의 생각을 듣고 가보지 않은 골목을 걸어가 보는 것입니다. 자신을 낯선 곳으로 이렇게 보낼 적에 새로운 생각이 떠오른다고 하는 것이죠. 우리 회원님들도 말이죠. 이 만남을 가질 적에 상대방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을 좀 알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나의 생각도 이렇게 얘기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만일에 그분이 마음에 드신다면 말이죠. 무조건 내 생각만 하면은 잘 인연이 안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. 참고가 되시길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 에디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